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교수 육천삼백 명이 대장동 항소 포기에 대해서 분노하고 폭발했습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는 법치와 국민의 능멸이라고 직격했습니다. 이 정권의 눈치를 본 졸렬한 검찰이라고 질타했습니다. 그리고 법무부와 검찰은 내부 문서를 즉각 공개하라고 강력 촉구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검경 갈등을 넘어 헌정 질서 자체를 흔든 대사건이라고 질타했습니다. 정교모, 이번에 육천삼백 명의 교수들이, 삼백칠십칠 개 대학의 교수들이 직접 들고 일어선 겁니다. 물론 정교모가 과거에도 여러 성명을 발표해 왔지만 이번 성명은 그 질적 차이가 그리고 그 분노의 차이가 엄청 큽니다. 전국 삼백칠십칠 개 대학 교수 육천삼백 모임인 정교모가 검찰의 대장동 항소 포기를 정면으로 비판하며 강도 높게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정교모는 성명서에서 이번 사태가 법치와 국민에 대한 능멸이라고 주장하며 윗선의 압력 가능성과 검찰의 책임 회피를 강력하게 지적했습니다. 정교모는 항소 포기는 사실상 확정과 동일한 효과를 가지는데 수천억 원대의 공공손실과 관련된 법리 검증의 기회를 스스로 차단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국민은 이번 항소 포기의 이유를 결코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검찰의 항소 포기 배경에 외압이 있었는지 논란이 증폭된 상황에 대해서 정교모는 법무부가 항소를 우려했다, 용산과 법무부의 시선을 고려했다는 노만석 총장 직무대행의 내부 회의 발언 보도를 인용해서 이번 결정을 권력 눈치 보기로 규정했습니다. 정교모는 또 검찰 내부 반발이 극심했던 점을 지적하며 현 사태의 심각성을 우려했습니다. 그러면서 항소 포기로 인해 추징 확대가 봉쇄된 점을 두고 결국 칠천사백억 원이 대장동 일당에게 정권의 특혜처럼 돌아갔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검찰이 사실상 재정 환수의 마지막 기회를 스스로 포기했다는 강력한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정교모는 검찰과 법무부는 항소 포기 과정의 모든 내부 문서를 즉시 공개하라고 촉구하면서 정성호 법무장관과 이진수 차관의 검증 과정에서 위법 사실이 확인될 경우 책임을 피할 수 없다는 점도 분명히 했습니다. 또 정교모는 이번 사태가 단순한 검경 갈등을 넘어 헌정 질서 자체를 흔드는 중대한 사건이라고 규정하고 이번 사건은 단지 하나의 재판이 아니라 법치가 어디까지 후퇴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경고라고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그리고 정교모는 이재명의 과거 변호인이 정부 요직에 들어가서 대거 임명된 점을 지적하며 본 인사로 해석될 수밖에 없다라고 지적하고 이는 사법제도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이재명의 변호인이었던 공직자들의 즉각적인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이어서 정교모는 국회가 정, 청문회와 특별검사제도를 도입해 외압 및 절차적 위법성 여부를 검증할 것과 대통령실 차원의 입장을 국민 앞에 명확히 밝힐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의 인내는 임계점을 넘었다. 탄핵을 추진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정교모는 국민의 인내는 이미 임계점을 넘었다. 이재명 정권의 폭주는 더 이상 용납될 수 없다. 만일 요구가 관철되지 않는다면 자유공화 시민들은 이재명의 탄핵을 거국적으로 추진할 수밖에 없다라고 강하게 경고했습니다. 국민의 인내는 임계점을 넘었다는 겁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는 법치와 국민에 대한 능멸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정교모는 누구보다도 강하게 질타하고 있는데요. 자, 정교모는 말이죠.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서 몇 가지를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정교모가 이번에 요구한 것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째, 검찰과 법무부는 항소 포기 과정의 모든 내부 문서를 즉시 공개하라. 검증 과정에서 위법 사실이 확인될 경우 법무부 장관 정성호와 차관 이진수는 즉각 사퇴하라. 둘째, 국회는 법무부 장관, 차관, 검찰총장 직무대행을 대상으로 청문 절차를 개시하거나 특별검사제도를 도입해 외압 및 절차적 위법성 여부를 철저히 검증하라. 셋째, 정부는 공직자 임명 시 과거 변호활동과 이해충돌 여부를 엄정히 평가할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라. 특히 이재명의 변호인이었던 공직자들은 즉시 해당 직위를 사퇴하라. 넷째, 대통령 비서실 민정수석실은 본 사안과 관련된 내부 보고 및 소통 과정을 점검하고 대통령실 차원의 입장을 국민 앞에 명확히 밝혀라. 김홍섭, 정구영, 이종남, 홍성우 등 과거 해방정국과 군사정권 시절의 혼란기에도 권력 비리를 수사하다 좌천되거나 고문치사 사건의 은폐를 거부한 대쪽 같은 검사들이 있었기에 대한민국 법치는 오늘까지 그 명맥을 이어올 수 있었다. 국민은 그들의 소신과 양심의 박수를 보내며 검찰의 정의를 믿어왔다. 그러나 이번 사태에서 드러난 일부 검사들의 행태는 그러한 선배 검사들의 정신을 부끄럽게 할 만큼 권력의 향배의 눈치를 보는 초라하고 졸렬한 모습이었다. 국민은 오랫동안 인내하고 지켜보았다. 법이 권력의 도구가 되는 순간 사법은 더 이상 정의의 보루가 아니다. 이번 사건은 단지 하나의 재판이 아니라 법치가 어디까지 후퇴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경고다. 국민의 인내는 이미 임계점을 넘었다. 이재명 정권의 폭주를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다. 만일 위의 요구가 관철되지 않는다면 자유공화 시민들은 자체 진상위원회를 발족하고 이재명의 탄핵을 거국적으로 추진할 수밖에 없다.
천구백오십이 년 부산 정치파동 당시 이승만 대통령은 헌법 개정을 통해 장기 집권을 추진하며 야당 의원 체포와 계엄령 선포 등 강경 조치를 단행했다. 그때 김병로 초대 대법원장은 대통령 앞에 가서도 대통령도 헌법과 법률의 테두리 안에서만 권한을 행사해야 한다라고 직언했다. 이승만은 잠시 침묵한 뒤 그대의 말이 옳다. 그러나 현실 정치가 그리 단순하지 않다. 라며 웃었다고 전해진다. 이 일화는 서슬퍼런 권력 앞에서도 사법부의 독립을 지키려 한 대표적 사례로 평가된다. 오늘날 권력의 신여로 전락해버린 사법현실을 본다면 김병로 초대 대법원장은 지하에서 눈물을 흘리며 통탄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 자, 지금 아, 여기 김홍섭, 정구영, 이종남, 홍성후, 홍성우 이런 분들이 이름이 거론되고 있는데요. 이들은 과거 해방정국과 군사정권 시절에도 대쪽 같은 검사들이었다는 겁니다. 김홍섭, 정구영, 이종남, 홍성우, 우리가 존경할 만한 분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의 검사들은 졸렬하다는 거죠. 이재명 앞에서 그야말로 개를 개한테 비할 필요도 없어요. 정말로 아주 쪽팔린 하이에나 같은 모습을 보였다라고 사실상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정교모 삼백칠십칠 개 대학의 육천삼백 명의 교수가 지금 탄핵에 들어갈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번 항소 포기 사태를 보면서 이것을 명명백백히 밝히라는 겁니다. 내부 문건이라든지 자료라든지 어떻게 된 것인지 모두 밝히라는 겁니다. 뭘 수사는 물론이고 청문회라든지 여러 가지 검증 과정을 거쳐서 모든 것을 밝히고 그리고 책임을 지라는 겁니다. 아, 법무장관도 책임을 지고 차관도 책임을 지고 모두 책임을 지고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그에 대해서 수사와 내지는 국정조사 내지는 청문회 등을 통해서 명명백백히 국민들한테 밝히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결국 우리 자유공화 시민들은 이재명을 끌어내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분명히 경고한다는 겁니다. 자, 교수들이 이번에는 말이죠. 이렇게 성명만 발표할 것이 아니라 아, 직접 나서야 됩니다. 거리로 나서야 됩니다. 삼백칠십칠 명의 지금 삼백칠십칠 개 대학의 육천삼백 명의 교수들은 이번에도 성명에만 그치고 나서지 않는다면 더 이상 성명을 내서는 안 됩니다. 이번에 정교모의 그야말로 성명은 이제 이재명 정권의 저 폭주를 끌어내리는 그런 어떤 도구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댓글을 주시고요. 강신업티비에 대해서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